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찰리찰리 챌린지를 저도 한번 해볼 건데요. 요즘 친구들이 찰리찰리 챌린지를 좀 많이 해서 저도 믿고는 있는데 한번 도전해볼게요.
이 시간에? 이 시간에 마트가
찰리찰리, 난 전생에 토마토였니?
맛있는 거 사와요. 맛있는 거 사와. 나는 참고로 프링글스 좋아해, 프링글스. 나는 프링글스 좋아하니까 그거 꼭 사와요, 알았지? 프링글스 까먹지 마.
난 왜 안 되지? 찰리찰리, 찰리찰리, 난 십 년 뒤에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니?
한국에도 크런키 파나요? 크런키 못 본 지 오래됐다.
난 왜 안 되지? 얘들아, 이거 왜 안 돼? 찰리찰리, 넌 지금 이 공간 안에 있니?
어, 메로나 좋다. 메로나. 메로나 좋다, 메로나. 나도 메로나. 아니, 나는 메로나 말고 나는 쿠앤크.
난 왜 안 되냐고.
쿠앤크 말고 나는 나는 스크류바.
찰리찰리, 나는
나는 스크류바. 나는
음, 유튜브에서 대박 날 수 있니?
아, 스크류, 스크류 먹고 싶다. 스크류바.
이런 젠장! 왜 나한테는 답변 안 해주는 거냐고. 목, 가끔 들리시는 목소리는 그냥 제가 아프리카 티비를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.
칠십이 번.
찰리찰리, 나는, 음, 나는 곤충학자가 될 수 있니?
나 지금 이거 몇 카운트죠, 지금? 지금 약간 나름 지금 연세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지금? 나름 연세가 잘 되고 있어요, 지금. 몇 연세인지 모르겠어.
이런 젠장!
넘은 것 같은데? 십 연세 넘은 것 같아. 칠십삼 번.
찰리찰리,
어, 사장님 반갑습니다.
우리 학교에 최하나라는 얘가 있는데 걘 전생에 방울토마토였니? 이거 학교에서 yes로 나왔는데 이거 no나, no, no 나오면 찰리찰리는 전, 전생을 잘 모르는 거예요.
삼십. 높은 거 아니야? 높은 거 아니야? 기본 랩이 몇이더라? 몰라요. 까먹었어. 얘 기본 랩 몇이니?
What the fuck? Are you here? Charlie, Charlie, are you here?
나와라 뿅. 꼬마 뿅.
이런 젠장.
나와라 뿅.
찰리찰리, 넌 액체 괴물이 무섭니?
일바트님 반가워요. 네. 자, 여러분 처음 오신 분, 심심하신 분들 추천과 절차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추천과 절차 버튼 많은 파워가 돼요. 네. 모바일이신 분들은 화면 클릭하시고 추천 다음 손가락 눌러주시면 방송이
찰리찰리, 찰리찰리, 넌 액체 괴물을 무서워하니? 찰리찰리, 넌 액체 괴물을 무서워하니?
올렸어, 올렸어.
찰리찰리, 너는 너는 액체 괴물을 무서워하니?
이거 뭐 어쩔게.
왜 난 안 돼? 얘들아, 난 왜 안 되니? 얘들아, 난 왜 안 되는 거니?
어쨌어?
형근아, 아니 형근이란다. 하나야, 이거 왜 난 안 되지? 앙? 난 왜 안 돼? 난 왜 안 되는 거야? 넌 젠장. 찰리찰리! 찰리찰리, 나는 찰리찰리, 나는 전생에 찰리찰리, 나는 미래에 마인크래프트 비제이가 될 수 있니? 이런 젠장. 이런 젠장, 왜 난 안 움직이는 건데? 여기가 우리 집에서 제일 작은 공간이라고, 이놈들, 이놈아. 응? 아, 찰리찰리 챌린지는 저한테 안 통하고요. 아, 진짜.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제 친구가 아프리카 방송을 하는데, 이름은 버기별입니다. 제 친구, 아, 버기, 제 친구 아프리카 비제이 버기별을 앞으로도 사랑해주시고, 버기 추천 절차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유튜브 구독, 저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이 년, 일단 이걸 끝내도 되냐고 물어보죠. 반응 안 하겠지만.
벌써 열 시네. 찰리찰리, 이 게임을 끝내도 되니? 찰리찰리, 이 게임을 끝내도 되니?
내가 무슨 할 것 같지? 어?
하, 찰리찰리, 넌 여기 와있니? 와, 와있지도 않아. 아, 제 친구 버기, 버기 아프리카 추천 절차 부탁드리고요. 루, 저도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, 그럼 끝내겠습니다.